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읽은 역대상 16장 말씀을 통하여 온 땅이여 노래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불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어떤 노래가 있으신가요? 불교하면 떠오르는 노래. 일부 예배 때는 노래가 떠오르는 게 있냐 했더니 어떤 성도님이 마하반야 막 그렇게 <laughs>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반야심경이죠. 반야심 노래는 아니고. 예. 혹시 이슬람 하면 이렇게 딱 떠오르는 노래가 있어요? 딱 떠오르는 노래가 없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불교와 이슬람에는 노래가 없어요. 노래가 없어요. 불교는 스스로 열반에 이르러 신이 된다는 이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찬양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교에는 노래가 없어요. 뭐 반야심경이나 주문 같은 기도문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슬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슬람에는 이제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람, 하람은 허락됐다라는 뜻이고요. 하나 할랄, 할랄은 금지됐다는 뜻이에요. 할랄은 이슬람에도 있고 유대교에도 있죠. 그래서 금지된 음식은 먹지 않는다. 우리나라에도요, 이제 할랄 음식이 많이 들어와 있죠. 이슬람은 음악과 노래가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는데, 그래서 세상적인 쾌락을 추구하게 만든다는 그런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음악을 금지합니다. 제한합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흐리게 하며 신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했을 때 탈레반이 한 것 중에 하나는 교육을 금지시키고 문화적인 것을 다 금지시키고 문화유산들을 회파하는 거예요. 훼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문화 유적지 같은 것들을 막 폭발을 시켰죠. 그는 그들이 어떤 잔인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믿는 신앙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어떤 무속신앙이나 사이비 종교와 다른 고등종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독교, 뭐 불교, 이슬람, 힌두교 뭐 이렇게 되는데, 고등종교들 중에 기독교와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기독교는 찬양이 있고요, 다른 고등종교는 찬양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요, 이런 운동을 해도 노래가 있죠. 운동하는 사람들을 응원하는 그런 응원가가 있어요. 일할 때도 일함의 고됨을 잊어버리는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노동요라는 게 있잖아요. 누가 가르쳐줘서 부른 게 아닙니다. 학교에서 배워서 부른 게 아닙니다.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 그냥 흥얼흥얼 노래를 하면 그냥 그 고단함이 좀 잊혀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른 거예요.
심지어는 군대에도 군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군가가 있죠. 어떻게 보면 고등종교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믿는 그런 종교들이 운동이나 군대나 어떤 노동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 문화나 가치관들이 그렇게 낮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그런 종교를 믿어요. 기독교가 다른 것, 그것은 기독교에는 찬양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 찬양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는 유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수금을 불고 퉁소를 부는 자들의 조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4장이면 거의 인류가 처음으로 창조된 그때를 설명하는 건데, 그때부터 이런 사람들의 조상이 있었다는 것은 노래를 부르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 노래가 없다면 하고 전제를 해보면 얼마나 삭막한 삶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예배에 이 호산나 찬양대에 아름다운 찬양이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챔버팀이 플룻과 바이올린과 또 첼로를 연주하는데 그냥 듣고만 있어도 너무 은혜가 되잖아요. 듣고만 있어도. 그런 음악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얼마나 삭막해질까. 그런데 다른 종교에는 음악이 없어요. 음악을 의도적으로 금지를 시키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올려오고 나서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 최고의 찬양 중에 일부분 23절에서 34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찬양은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야 할지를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3절에서 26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임이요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너무나 중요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지 않고 온 땅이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찬양하는 일은 온 땅이 해야 될 마땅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설명드린 것처럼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약에 우리가 찬양을 하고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해야 될 그 목적과 상관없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인류의 마지막 모습을 그리고 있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요, 요한계시록의 예배는 다른 예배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요한계시록의 예배에는 오직 찬양밖에 없어요. 우리 예배는 말씀도 있고 기도도 있고 회개도 있고 찬양도 있고 다 있는데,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데, 마지막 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만나는 그런 이 일들을 경험하기 때문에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때가 되면 말씀이 잊혀지는 거예요. 말씀은 이제 그 사명을 다하고 우리가 하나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그때는 회개도 필요 없고 기도도 필요 없고 하나님이 눈앞에 계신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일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요한계시록의 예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예배의 샘플과 같은 그런 예배들이 성경의 곳곳에 이렇게 마지막 때의 모습은, 예배는 어떨 것이라는 것을 살짝살짝 우리에게 맛보기처럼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상 16장의 예배이기도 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선포하라. 31절을 보시면, 31절 자막으로 보여주시겠어요? 땅이 땅이 즐거워하고 하늘이 기뻐하고. 32절에 보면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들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은 즐거워할지로다. 33절에 보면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를 즐거이 노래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얼마나 엄청난 고백입니까? 영적인 눈이 확 열려진 사람만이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늘이 찬양하고 땅이 찬양하고 바다가 찬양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들이, 숲의 나무가 찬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이 강대상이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 지금 못 느끼세요? 이 병뚜껑이 하나님 찬양하고 있는 거, 여러분 이 병뚜껑 지금 소리 안 들리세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이 어제 목사님이 뭘 잘못 드셨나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찬양하고 있는지 우리는 제한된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깨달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들도 산도 밭도 하늘도 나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천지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조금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키르키즈스탄에 갔더니요, 너무 자연이 좋더라고요. 너무 자연이 좋아요. 야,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멋진 자연을 창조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더 멋진 분이실까. 그리고 막 이 자연이 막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솔직하게 막 느끼지는 못했지만 <laughs> 정말 이 자연이 너무너무 아름답구나, 하나님 정말 멋진 분이시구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멋진 자연을 보게 되면 아마 비슷한 감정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근데 23절 말씀을 보니까 왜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구원은 건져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종려주일에, 우리가 종려주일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찬양하죠? 어떻게 찬양하죠? 호산나 하고 찬양하죠. 호산나. 호산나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호산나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건강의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재정적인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구하는 그 구원은 각자의 마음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를지 모르겠지만 구원을 바라보는 그 마음은 동일합니다. 그 호산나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예수예요. 예수라는 말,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뜻이 구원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부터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고백이에요. 하나님, 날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좀 구원해 주세요. 이 나의 삶 가운데 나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좀 구원해 주세요.
헨리 나우웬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죄악 가운데 빠져서 헤매는 사람들의 마음의 깊숙한 곳에 내려가 보면 그들은 사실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간절하게 구합니다. 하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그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죠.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찬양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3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날마다 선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그냥 한순간의 감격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의 노래, 삶의 노래가 되어야 된다는 고백입니다. 법궤가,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것은 단 한 번 이루어진 역사적인 사건이지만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날마다 그 구원을 삶의 일부분으로서 찬양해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찬양은요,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될 거예요. 매일매일. 한 번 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찬양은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 되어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찬양은 나의 삶의 일부분이 되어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찬양해야 돼요. 매일매일 찬양해야 됩니다. 또 함께 찬양해야 됩니다. 함께 온 백성들과 함께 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혼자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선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찬양하자고 권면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하나님 찬양해야 되는 이유와 목적을 설명해 주는 것이 선교입니다. 찬양을 받으실 유일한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선교입니다. 선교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교는 어떤 특별한 사람만이 받은 어떤 사명이겠거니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찬양할 수 있고 찬양의 이유를 알고 누구를 찬양해야 되는지를 알면 여러분이 다 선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찬양할 수 없는 분 혹시 이 가운데 있으시나요? 저는 찬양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하는 분 있어요? 없으시죠? 그리고 여러분 다 선교하실 수 있는 거예요.
선교할 수 있고 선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금호중앙교회가 키르기즈스탄뿐만 아니라 인도에, 파키스탄에, 아프가니스탄에, 또 열방을 다니면서 찬양사역하는 제주 열방대학의 우리 선교사님들과 같이 협력사역을 하잖아요. 그것이 어느 땅이 되었든 어떤 사람이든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권면하고 이야기하는 그 선교의 귀한 부르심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에게 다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금호중앙교회가 내가 하나님의 선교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헌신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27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23절 이전에 있는 10절 말씀을 보면 역대상 16장 10절에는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찬양할 수 있는 축복과 상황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찬양이 흘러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반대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들에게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즐거움을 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죠? 기뻐서 찬양하기도 하고 찬양하는 자에게 기쁨을 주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목사님, 저도 찬양하고 싶지만 제 삶이 너무나 찬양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는 찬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암투병을 하거나 몸이 너무 아픈 그런 성도님들이 있으세요. 너무 아프고 힘든데 그럴 때 의지를 가지고 찬양을 해야 됩니다. 가족 가운데 문제가 너무나 복잡하고 힘들어서 생각만 해도 막 미간이 찌푸려지고 머리가 아픈 그런 성도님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기 때문이죠. 이건 누가 그냥 지어낸 얘기 같은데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한 권사님이 있는데요, 조금 유명한 권사님이었어요. 시집살이를 시키기로 유명한 권사님. 요새는 며느리 눈치 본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시집살이가 있었죠. 근데 뭐 생각해보면 시집살이도 나쁘게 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데 그 표현이 서툴기 때문에 사실은 시집살이가 되기도 하고 뭐 고부간의 갈등이 있기도 하고 막 그랬죠. 근데 보통 그렇게 시집살이 시키는 권사님은요, 자기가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는 경우 많죠. 나 같은 시어머니가 어딨어? 이렇게 <laughs> 얘기하죠. 어느 날 그 집에 친구 권사님이 놀러 왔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주방에서 부엌에서 막 찬송가를 불러요. 찬송가를 막 부르니까 이 자기가 시집살이 시키는지 모르는 권사님이 마음이 좀 뿌듯해서 친구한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아유, 우리 며느리는 저렇게 맨날 찬송가를 부르고 노래를 한다니까, 아유, 내가 얼마나 잘해주면 저렇게 노래가 저절로 흘러나올까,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한 곡만 계속 부르는 거예요. 한 곡만. 한 곡만 계속 불러요. 그래서 그 찬송가를 이렇게 온 친구가 보니까 찬송가 325장이에요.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왜 한 곡을 부르나 했는데 이 온 찾아온 놀러온 권사님이 좀 지혜가 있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이렇게 옆구리를 콕 찌르면서, 아니잖아, 아니잖아, 가사를 잘 봐, 가사를. 가사가 뭐 어때서? 아이, 가사를 보라니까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시험이가 오나 겁없다고 하는 거잖아. 예, 얼마나 힘들겠으면 그렇게 저 노래만 계속 주구장창 부르고 시험이 오나 시험이 오나 겁없네 이렇게 하겠어. 며느리 좀 그렇게 고생시키지 마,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꾸며낸 얘기겠죠. 그런데 이 얘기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힘들고 어려워도 노래하면서 찬송하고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시집살이가 어려워도 찬송가 부르면서 <laughs> 견뎌내고 한다는 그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낸 거겠죠. 근데 실제로 이런 일들이 역사 가운데 일어나기도 합니다.
1919년 3월 1일 3.1 운동이 일어날 그 당시에 대규모 집회 시위가 있을 거라는 첩보가 일본군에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3.1 운동이 일어나기 전에도 후에도 확성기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이나 기차역에 시위에 참석하거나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은 사살 당할 수도 있습니다. 총으로 당할 수 있으면 모여서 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뭐 대한독립 만세 외치는 사람들은 큰일 날 줄 아십시오. 그럼 막 했다는 거예요. 1919년 3월 1일이 토요일이었고 3월 2일이 주일이었는데 대구 경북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고 지금의 대구에 있습니다. 남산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남산교회를 세운 브루엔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오늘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배 자리에서 딱 보니까 그날 부를 찬송가가 494장 만세반석 열리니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 혹시나 이 찬양 가운데 만세반석 열리니와 대한독립 만세와 만세가 다르지만 이 찬양을 불렀다는 이유 때문에 교인들이 혹시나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혹시나 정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막 순간 걱정이 돼서 찬송가를 지금 바꿀까 어떻게 할까 막 하다가 하나님이 그 짧은 순간에 이 브루엔 선교사님의 마음 가운데 확신을 주셔서 이 찬양을 믿음으로 불러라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 찬양을 그 주일에 그 어떤 때보다도 더 힘차게 열심히 불렀다는 거예요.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의 허리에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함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4절에도 나오죠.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이렇게 부를 수 있지만요, 1919년에는요 정말 목숨을 걸고 부른 거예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에스더의 그 결단과 고백으로 이 찬양을 합니다 하고 부르고, 그 찬양을 불렀던 남산교회는 아직도 그 역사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쁘고 감사해서 흘러나오는 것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생명을 걸고 우리가 목숨을 걸고 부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 찬양을 부를 수 없다면 우리가 존재할 이유가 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생명을 다해서 부르는 성도들에게 이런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요, 30절 말씀 우리 자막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굳게 세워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려고 한다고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라 세상이 흔들려져 버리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흔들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굳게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갈 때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이 나라, 이 민족을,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게 굳건히 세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겠죠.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라는 것은 공간적으로 이 세상의 끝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의미이고요, 날마다 영원히 찬양하라는 것은 이 시간적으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그 끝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